그리고 또 아이린 씨는 야, 요즘 그 놀면 뭐하니를 통해서 예능계 신흥의 인싸로서 또 이렇게
제가 외국에서 자랐거든요. 그래서 미국식 인사로 이제 high tension으로 되게 오빠들을 이렇게 사랑을 끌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인사 어떻게?
미국 스타일, you know, like, oh my God, how are you? How are you? It's so good to see you. Oh my God, long time no see. Oh my God.
So long.
Oh my God, how are you? So good to see you. Oh my gosh, you guys look amazing.
야, 텐션을.
No, I love that shirt. Like, Yellow is your color.
Really?
쌤 왜 그래? 쌤 왜 그래 또 갑자기?
약간 이런 식으로 제가
쌤이 아파. 오, 텐션 확 끌어올려주네.
텐션을 아무래도 이제 기분 좋게 high tension으로 인사해주면 되게 그분도 긴장도 풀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제가
그 이후에 토크쇼 섭외들도 많이 들어오고.
네.
아, 바빠지신 것 같아요.
감사하게 섭외도 많이 됐어요.
아니, 그러면 그게 텐션이 좋아서 미국 대통령한테 상 받은 거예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에요.
너무 애가 밝아서 상 받은 거예요, 뭐예요?
공부를 그래도 중학교 때까지는 되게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대통령 상을 받으려면 3.8 이상을 받아야 이제 그 도시에서 이제 그 선정을 해줘요. 근데 이제 공부뿐만 아니라 이제 뭐 생활 그런 after school activity
예. 태도라든지 다.
텐션도 높아야 되고.
텐션도 높아야 되고.
방과 후 근데 한국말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
우리랑 같이 앉아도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이길 것 같아.
MC님, 저분이 여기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원래 이거 섭외라 됐을 때 이 자리인 줄 알았어요.
그죠?
너무 I'm okay, yes, I can do it 이랬는데 하니까 제가 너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this side.
Sit here.
야, 대박, 대박.
영어도 우리가 다 아는 거예요. 오케이, yeah, I can do it. 저 죄송한데 이분이 진짜 영어를 잘하는지 한국어를 잘하는지 모르겠거든요.
예.
영어 같은 걸로 한번 질문 한번 해주세요.
영어로요?
예, 영어로.
영국 사람 왜 놔두고 또 가나 사람도 있어요. 미국 사람도 있는데.
Yeah, what is your favorite Indian food?
My favorite Indian food is tikka masala.
Yeah.
So delicious.
Right.
발음이 아주 기가 막히네요.
튀김옷을 좋아한다고? 뭐? 튀김옷 뭐?
튀김옷을 얇게 하래.
튀김 얇게.
튀김할 때 튀김옷을 얇게 하라고.
이분은 여기에서 막내지만 텐션만큼은 최고입니다. 주이 씨.
아, 주이 씨. 어서 오세요. 아, 너무 귀엽네요.
주이 씨가 넘치는 흥 때문에 민망했던 적이 있다고요?
옛날에 제가 인사를 하면 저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 전 심지어 뛰어요. 뛰어서 갑니다.
이렇게 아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몰랐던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뛰어간 적이 있어요.
아.
오늘 저 게스트가 무대를 되게 넓게 쓰네요.
카메라 감독님 힘들다.